인천검단과 경기도 김포 등 수도권 서북부 교통지도를 바꿀 삼 대 핵심 광역철도망이 뚫린다면 어떨까요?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로 본궤도에 오른 노선과 예타 단계에 머무르고 있는 이 대 노선까지 알아봅니다. 먼저 예타를 통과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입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김포 장기에서 출발해 인천 검단과 계양, 대장신도시를 거쳐 부천종합운동장까지 총 이십일 킬로미터 구간을 신설하는 노선입니다. 이 노선의 확장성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부천종합운동장역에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비노선을 공용해 서울 청량리까지 총 사십구 킬로미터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노선이 뚫리면 인천과 경기 김포시 등 수도권 서북부에서 서울까지 광역급행철도를 환승 없이 이용할 수 있어 마치 하나의 노선처럼 이용할 수 있는 셈입니다. 김포에서 서울 접근성은 크게 개선됩니다. 기존에는 김포 장기에서 서울 청량리까지 지하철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지만 이 노선이 뚫리면 용산까지 이십오 분이면 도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뿐만 아니라 출퇴근길 혼잡으로 지옥철로 불리는 기존 김포골드라인 혼잡을 분산해 줄 전망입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총사업비 이조 육천칠백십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외곽으로 평가받던 김포 역시 수도권 서부 핵심 주거지로 재평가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제는 나머지 핵심 이 대 노선입니다. 먼저 지난해 구월 착수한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의 신속 예타 발표는 늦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오 호선 연장은 서울 방화역에서 인천 검단 신도시를 거쳐 김포 한강 신도시를 연결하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구간에 아홉 개 정거장을 신설하는 노선입니다. 인구가 늘고 있는 검단과 김포 신도시는 물론 기존 김포 김포골드라인 혼잡도 분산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교통망입니다. 오 호선 연장을 통해 검단과 김포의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속 예타는 십일 개월째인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통상 신속 예타는 말 그대로 예타 기간을 단축해 십 개월 이내의 결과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업은 상황이 다릅니다. 정확한 비용 대비 편익을 아직 알 수 없는 데다 인천시와 김포시의 의견을 반영해 만든 중재 노선에서도 경제성 확보가 어려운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 때문에 예타 조사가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습니다. 경제성 미달로 재정사업 추진이 어려워질 것이란 우려 해소 위한 민자사업 전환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부터 입주가 예상되는 김포 한강이 콤팩트시티의 수요를 고려해 차질 없이 추진해야 하는 만큼 발빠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인천 이 호선 고양연장 노선 예타 조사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인천 이 호선 연장은 인천 검단에서 김포를 지나 고양까지 이어지는 총 길이 십구 점 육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이 호선 연장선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예비타당성 조사에 들어갔지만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노선은 김포에서 한강을 지하터널로 건너 일산까지 연결하는 만큼 사업성 확보에 애를 먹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와 서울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 인천 이 호선 고양 연장 등 세계 철도 사업이 예타 조사를 받았지만 유일하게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만 예타를 통과해 사업 추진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수도권 서북부에 기약 없는 예타 조사에 주민들의 애만 태우고 있습니다. 수도권 서북부 삼 대 광역철도망은 단순한 교통 인프라가 아닙니다. 서울과 인천, 김포, 고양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어 주거와 산업 발전을 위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그러나 한 노선만 속도를 내고 나머지는 기약 없이 발목이 잡힌다면 이 지역 발전의 속도는 크게 늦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타 절차가 필요한 것은 맞지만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른 교통 현실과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인구를 고려한다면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할 여유는 없습니다. 삼 대 광역철도망이 동시에 완성되는 그날이 수도권 서북부가 진정한 한 시간 생활권으로 거듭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수도권 서북부 삼 대 핵심 노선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